이런 ROAS 꿈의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세팅만 잘하면 남보다 높은 ROAS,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룰 사이트 컨설팅까지 다룬다면 지금보다 ROAS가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기버마케터 신곰입니다. 오늘 영상은 ROAS 1000% 달성할 수 있는 광고 세팅법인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광고 세팅법만 보시면 안 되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누르신 뒤 머신러닝 컨트롤 방법이라든지 다양한 광고 세팅 기법을 모두 아셔야지 ROAS 1000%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컨설팅 영상까지 같이 보시고 ROAS 1000% 꼭 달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ROAS 1000% 광고 세팅법 보시도록 할게요. 화면을 보시면 여기 캠페인과 광고 세트, 광고가 있습니다. 자, 캠페인은 가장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캠페인이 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광고 세트가 한강, 그리고 광고가 중랑천이나 우이천 뭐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캠페인 안에 광고 세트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고 광고 세트 안에 광고 이미지, 광고 소재를 여러 개 만들어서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쭉 저희가 화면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여러 가지 광고 방법이 있는데 저희가 주로 앞으로 쓰게 될 거는 잠재고객 광고 그리고 판매 광고입니다. 자, 근데 오늘은 저희가 판매 광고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저번에 설명드렸었던 어드밴티지 쇼핑 캠페인 그리고 수동 캠페인 있죠? 자, 오늘은 수동 캠페인으로 설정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온다고 해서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뭐 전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자, 캠페인 이름엔 내가 편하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뭐 저 같은 경우 상품 이름을 처음에 넣거든요. 그리고 어떤 광고를 진행했는지 그 다음에 적습니다. 그리고 뭐 날짜 정도. 저희가 머신러닝을 일주일 동안 학습한다라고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날짜를 항상 시작한 날짜를 적어두는 편입니다. 자, 오늘이 2024년 녹화 날짜가 21일이거든요. 자, 여기 카테고리 보시면 자, 금융, 금융상품, 서비스, 그리고 고용, 주택, 사회문제, 선거 또는 정치. 자, 이런 부분에 해당이 안 되면 이 부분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내 광고가 이 부분에 해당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경매 그냥 두시면 되고요. 자, 한번 수정 눌러서 봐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아까 저희가 설정했던 부분이죠. 잠재 고객이란 판매 캠페인 주로 쓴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뭐 다른 부분도 쓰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아마.
자, 이 판매로 설정해 주시고 카탈로그 키시면 안 됩니다. 카탈로그는 그냥 꺼주시고요. 이 캠페인 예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예산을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캠페인에서 설정할 수 있고 광고 세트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캠페인에서 다 설정하는 부분으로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예산이 보통 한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캠페인당 그렇게 해서 태우거든요. 처음에 머신러닝 돌릴 때 그렇게 하거든요. 전 3만원 설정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광고 일정 뭐 항상 게재로 그냥 두시면 되고요. AB 테스트 하실 필요 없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됩니다. 캠페인에서는 이제 크게 그렇게 설정할 게 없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머그컵 전환, 자, 2024년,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전환 광고잖아요. 자, 여기 괄호가 빠졌네요. 말 그대로 전환 광고이기 때문에 전환 광고는 웹사이트, 자, 이게 공식입니다. 전환 광고는 웹사이트. 물론 앱으로 할 수도 있어요. 뭐 앱에서 광고를 하시는 분들은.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90% 이상이 웹사이트로 저희가 유입시켜서 상품을 판매하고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웹사이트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부분은 전환 광고잖아요. 상품을 판매하는 부분으로 광고를 세팅하는 거기 때문에 전환수 극대화, 이 부분이 맞습니다. 자, 전환수 극대화. 자, 여러 가지가 있죠. 랜딩 페이지 조회수 극대화. 자, 이 부분은 안 되겠죠. 저희가 상품을 판매하려고 하는데 랜딩 페이지 조회하게 하는 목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링크 클릭수 당연히 안 되겠죠. 자, 밑에 두 가지 다 안 되겠죠. 전환수 극대화로 해주시고 광고 세팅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임시로 저희가 보여드리는 계정이라 지금 픽셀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 각자 픽셀 설치 해주시고 제가 픽셀 설치 영상도 다음에 다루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해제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예산은 저희가 아까 저기 캠페인에서 설정했었죠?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대한민국이라고 잘 세팅돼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모든 언어라고 보시면 방금 돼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을 한국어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한국어로 반드시 바꿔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국내에 거주하는 베트남 분들, 뭐 이제 그 이외에 뭐 해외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 분들도 이 모든 언어로 하게 되면 그 분들에게 광고가 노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 상품을 구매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겠죠. 광고만 보고 그럼 광고비만 지출이 되겠죠. 국내의 고객들만 볼 수 있도록 한국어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 이 영상에서 관심사 타겟과 논타겟에 대해 설명드렸거든요. 자, 이 세팅하시기 전에 이 영상 꼭 보시고 이 화면 봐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 타겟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세팅하지 않는 게 논타겟 기법이고 이 부분 세팅하는 게 관심사 타겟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연령은 그냥 그대로 놔주시면 되고요. 크게 뭐 이제 건드릴 일 없고요. 성별은 제가 오늘 머그컵을 세팅할 거기 때문에 여성으로, 아무래도 남자 쪽보다는 여자 쪽이 구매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여자 쪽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이 상세 타겟팅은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그 메타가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영어로 주로 검색해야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번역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식기 tableware. 여기 보시면 식기가 나와 있죠? 아무래도 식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이 머그컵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래서 식기 하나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추천 누르시면 관련된 그런 관심사 타깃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근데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 이 관심사 타겟의 모수가 너무 작은 걸로 잡아주시면 안 됩니다. 네, 모수가 어느 정도 큰 부분으로 잡아주셔야 이 타겟끼리의 교집합으로 이제 저희가 광고가 노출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수가 있는 그런 관심사 타겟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주방용품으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여기서 말씀드릴 부분은 타겟은 4개에서 5개가 가장 적절합니다. 자, 더 적게도 더 많게도 말고 4개에서 5개 정도 잡아주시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자, 여기 제가 타겟을 원래 이렇게 잡진 않고 더 디테일하게 잡긴 하는데 오늘은 그냥 강의니까 저희가 쉽게 잡아봤는데 댓글에 상품, 일예산, 카테고리 등등을 말씀해 주시면 타겟이나 이미지를 몇 개 정도 달아야 되는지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자, 이 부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광고 대행사분들도 이 부분 놓치는 부분이 많은데 여기서도 광고비가 좀 이제 불필요하게 이제 소진이 되거든요. 자, 여기 수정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어드밴티지 노출 위치로 돼 있죠? 수동 노출 위치로 바꿔주시고요. 자, 저희는 이 밑에 다 광고해서 효율이 안 나옵니다. 대부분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만 켜주시면 됩니다. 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주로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자, 밑에 다 켜두시면 광고비 불필요하게 소진되니까 이 부분도 꼭 꺼주시고, 자, 광고 세트 마치고 다음 넘어갈게요. 자, 지금 다음 광고로 넘어왔죠? 저희. 자, 여기서 저희 수동 업로드로 설정해 주시고요. 카탈로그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저희는 오늘 이미지로 올릴 거라 이미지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크리에이티브 설정, 이미지 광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문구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따 미리 보기에서 나올 텐데 문구는 옆으로 짧게 써주셔야 되고요. 밑으로 길게 써주셔야 됩니다. 위에 세 줄만 노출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세 줄을 잘 쓰지 못한다면 밑에는 어차피 고객들이 안 보기 때문에 자, 위에 세 줄을 잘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위에 세 줄 고객들이 궁금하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목은 내 회사 이름을 써주시면 되고요. 저는 기버마케터 신곰. 자, 추가 설명은 뭐 밑에 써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안 쓰는 편이거든요. 이건 써도 좋고 안 써도 괜찮습니다. 제품의 뭐 상세 설명에 대해서 뭐 만약에 쓰실 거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이미지를 올려야 되는데 저는 미리 준비해 둔 이미지 한 장을 넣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저희가 정사각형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1500, 1500 또는 1000에 1000 정사각형 픽셀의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1500, 1500. 자, 업로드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정말 또 중요해요. 이 부분 사진을 두 장 준비해 주셔야 되는 게 스토리 릴스에서는 이미지가 이렇게 잘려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9대 16. 자, 릴스 사이즈로 새로 준비한 것도 제가 같이 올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광고비 불필요하게 소진하시는 저희 광고주분도 정말 많았었거든요. 이 부분 하나 설정 안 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세로 이미지 같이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1080에 1920짜리.
자, 이렇게 됐죠? 자, 오른쪽은 뭐 크게 저희가 오른쪽 칼럼이라고 하는데 별로 크게 광고 효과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자, 반드시 자, 이 부분 중요하니까 스토리 릴스 1080에 1920짜리 자, 사이즈 사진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네, 뭐 저는 자, 이 부분 켜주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대부분 끄는 편입니다. 카탈로그 다 꺼주고요. 자, 밑에 음악 뭐 이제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다 그냥 끄는 편입니다. 자, 이거는 뭐 선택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업종에 맞게. 자, 그리고 완료. 자, 여기까지 이미지가 다 세팅이 됐죠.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세팅한 이미지가 나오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세 줄만 이렇게 노출이 되죠. 자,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은 잘 안 나오는데 저희가 인스타 보시다 보면 광고 보시면 더보기라고 아마 뜨실 겁니다. 더보기에 눌러야지 밑에 글씨까지 다 볼 수 있거든요. 위에 세 줄 짧게 써주셔야 되고요. 후킹한 내용으로 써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나오죠. 자, 행동 유도는 지금 구매하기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고객 입장에서 부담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알아보기. 쇼핑몰이나 뭐 정수기 업체 등 다양하게 그렇게 할 때 다 더 알아보기로 하거든요. 자, 그래야지 부담을 안 갖고 고객이 클릭하거든요. 자, 더 알아보기. 나의 웹사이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링크를 통해서 인스타 또는 페이스북 광고를 보고 이 링크로 들어올 거거든요. 내 링크. 자, 저는 그냥 임시로 네이버를 넣어놨는데 네이버 넣으시면 안 되고요. 내 웹사이트 링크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표시 링크인데 표시 링크는 그냥 보여주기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뭐 링크가 복잡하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 숫자가 들어간 경우도 있고. 자, 그럴 때 이미지상 좀 그럴 수가 있으니까 보여주기 깔끔한 그런 링크로 넣을 때 이 표시 링크만 보여주기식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그냥 전화 없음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광고 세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까지 광고 세팅법 보셨는데요. 자세하게 저희 알아봤죠? 자, 근데 다음 영상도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 사이트 컨설팅인데요. 웹사이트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컨설팅 해드릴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이해하셔야 ROAS 1000% 달성하는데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니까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보시기 위해선 저희 구독하셔야겠죠? 구독과 알림 설정 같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 분명히 도움 되실 거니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기버마케터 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